자, 봅시다. 지수함수 뜻과 그래프. 자, 이제까지 앞에서 한 걸 익힌 다음에 이거 들어가야 돼. 자, 합시다. 자, 지수함수. 자, 마우스 보이나?
네.
마우스 보여? 자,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 끝났어. 다 했어. 그래프 성질 끝났어. 다 했어. 맞나? 다 했잖아.
네.
설명 다 한 거야. 자, 됐어. 끝났어. 뭐 성질 그냥 그려. 자, 아까 여기 설명 아까 잠시 카메라 끄고 아까 설명한 거 있지? 뭘로 하나 설명했잖아. 그게 카메라에 나오면 안 돼서 그냥 지금 따로 설명한 거야.
맞다요.
자, 자, 이, 삼, 사. 자, 이, 삼, 사. 사 쪽으로 올라간다란다. 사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Y축으로. 알겠나? 어, 안다. 몰라, 이 새끼야. 자, 자, 간다, 간다. 자, 봐라. 여기서, 자, 우리 앞 시간에 고일 때 했던 지수로그 계산을 한 애들이 있을 거야, 맞지? 시험 이제 끝난 애들은 안 했지만 주말에 영수준선 열심히 했지?
네.
지수로그 연산을 시킨 이유가 이거야. 자, 얘의 기본꼴은 뭘까? y는 이엑스승 맞나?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그렇지, 삼만큼. Y축으로 그렇지, 일만큼.
일만큼.
자, 그래프 그린다. 기본꼴, 기본꼴. 자, 이렇게 그렸는데 얘가 얼마라고?
일.
일. 왜? 이엑스 쓰니까 이렇게 생겼지?
네.
자, 요거를 가지고 x축을 얼마만큼?
삼.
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올리면 요게 이겠지.
일.
여길 지나지?
네.
하고 점근선은 이에서 한 칸 밑이라 했다, 맞나? 그래서 그래프는 요렇게 올라가겠지. 점근선은 y는 일이다, 알았나? 어? y는 일이라고.
네.
그래프 그렸지? 파란색.
네.
치역은 y값이다. S, x에 해당되는 y값 일보다 큰 게 치역이고 점근선은 y는 일이다. 됐나? 자, 그 다음에 y는, 자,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인데 얘는 이분의 일의 x승이지.
네.
얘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 눈에 보이나 이제?
네.
그렇지. 어, 그렇지. 상목이가 보이면 보이는 거야. 여기에 보이지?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분의 일의 x는 이렇게 생겼어. 얘도 일이지. 그러면 얘가 y축으로 일만큼 올라가면 이가 되고 요렇게 되겠지. 점근선은 y는 일이 되고 치역도 y는 일보다 크겠지. 맞나?
예.
그렇게 된다. Y는 어? 이거 기본꼴 뭐야? y는 이엑스인데 어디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어?
이.
X 앞에. 아니 뭐래?
Y. Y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거잖아. 약간 이동을 시켜야 돼. 마이너스 y는 이엑스 승이잖아. 자, y 앞에, 자, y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이엑스 승은 이렇게 생겼는데 y 앞에 마이너스 붙으면 어디, 어디 대칭?
음. X.
X축 대칭 이렇게 생긴 거다. 알겠나? 점근선은 똑같이 X축이고 치역은 영보다 작겠지. 알겠나?
네.
자, 넘어간다. 됐지? 자, 그래프 개형 그대로. 쌤이 얘기했잖아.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만 알면 바로 다음에 이동 나온다고 했다라나. 자, 넘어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대. 자, 이건 몇 칸 밑으로 내려왔어?
네 칸.
네 칸 밑으로 나왔지. B는 마이너스 사 되나?
네.
되나? 자, 그 다음에 몇 콤마 몇을 지나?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 지난다. 뭐 한다?
A.
대, 오, 영수 역시 대답 꾸준히 해줘. 그렇게 맞는 대답만. 영 콤마 영 대입하면 A 값도 바로 나올 수 있지. 넘어간다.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의 소원은 뭐다?
통일.
그렇지. 역시 짬밥을 다른 데로 먹진 않았어, 맞지? 자, 봐라. 우리의 소원 통일이다. 뭘로 통일한다? 밑을 통일한다라나. 자, 그러면 연산을 좀 해볼게. 자, 얘는 이의 몇 승?
이분의 사.
이분의 삼 승. 자, 얘는 이의 삼분의 오 승.
오.
얘는 이의 오분의 팔 승.
팔.
자, 밑이 다 통일되지? 아까 지수함수였지? 지수함수에서 이렇게 뭐? 밑이 이일 때는 x가 크면 클수록, 얘들이 크면 클수록 큰 거지.
네.
지수가 크면 클수록 y값은 큰 거야. 오른쪽으로 갈수록 크다고. 그러면 얘들 큰 거 비교하려면 뭐 하면 된다? 통분해서 큰 거 찾으면 된다. 알겠나? 통분할 수 있잖아. 고이한테 통분 같이 하자는 건 좀 그렇잖아, 맞지? 됐지? 넘어간다. 자, 얘는 얘는 십분의 삼에 얼마?
루트
이분의 일 승. 얘는 십분의 삼에
이분의 일 승.
삼분의 일, 이.
삼분의 이 승. 백분의 구는 십분의 삼의 제곱이잖아. 얘는 십분의 삼에
삼, 삼분의 아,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승. 그렇지. 얘 통분해서 또 얘는 십분의 삼은 영하고 일 사이지. 지수가 큰 게 작은 거다, 알았나?
작아요.
오케이? 영하고 일 사이는 반대야. 일보다 클 때는 큰 게 큰 거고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큰 게 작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예.
넘어간다. 자, 이거 사실은 우리 지수 로그 풀 때 한 것들인데 그래프로 이해가 되니까 다시 나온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어! 내가 아까 했어. 영어 좀 있어 보이는 건 뭐였지?
Monotone increase.
Monotone increasing.
그렇지. 여기서 장점이 나온다. 뭐냐?
얘를 간단하게 한다. 잘 봐. 지수를 못해서 못 풀면 안 된다. 삼의 x승에 얘 마이너스 일이지. 삼의 마이너스 일승은 삼분의 일이지.
삼
곱하기 얘 마이너스 이엑스가 이엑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어, 요 빔이 조금 마이너스가 안 보이는데 얘 마이너스 이엑스 쓰니까 사분의 일의 x승 되나?
네.
그래서 얘를 간단하게 하면 삼분의 일에 사분의 삼 엑스승 되나? 간단하게 했지? 아, 우리는 다른 거 불순문, 뭐 불순분자 안 섞인 그냥 오리지널 그냥 지수 함수야. 그러면 내가 뭐라 했어? 양 끝값이 최대 최소값.
최대 최소. 최대 최소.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보고 일 집어넣어보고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야. 됐나?
네.
이 그래프의 장점이야. 자, 그 다음에 밑인데 어? 지수가 뭐야? 이차 함수지.
이 차. 네.
이차 함수는 최고차항 앞에 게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지.
네.
얘는 항상 뭐만 가져?
최
최대만 가지지. 최소는 뭐야?
영. 아, 밑에 없잖아요.
없지, 없지. 계속 내려가니까 없어. 그러면 밑이 이잖아. 이면은 얘가 최대면 얘는 뭐겠어?
그래서
얘가 지수가 최대면 얘는 최대지.
최소. 네, 최대치.
큰 게 큰 거라 했잖아. 그래서 얘의 최대값, 최대값 구하려면 이차 함수는 뭐 구해야 된다?
영이 되는 값. 극값.
오, 꼭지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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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리한다. 최대 최소 문제가 나왔다. 자, 너희 수능 칠 때까지 다 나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과는 약간 다른 게 있어. 근데 최대 최소 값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곱해서 없어지면 산술기하고 이 차식이 나오면은 뭐다?
꼭지점.
꼭지점이다. 이거 외워놔라. 뭐 백 퍼센트까지는 이과는 좀 그래. 문과는 거의 구십 퍼센트, 최고 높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그런 문제야. 근데 이과는 좀 최대 최소값을 다르게 구하는 법이 많아. 많긴 한데 일단 이 차식 나오면 그냥 꼭지점이다. 알았나? 최대 최소값은. 꼭지점 구하면 최대값이니까 얘 꼭지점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가 이일 때 일을 가지지.
네.
최대값 일을 가진다고. 그러면 이의 일승이 최대값이야. 이가 최대값이라고. 이해되나? 최소값은 얘가 계속 떨어지니까 얘도 최소값 계속 떨어지는 거야. 얘는 없어. 알겠나? limit 이런 개념 아니야. 여기서는 없다 알았나? 할 수 있겠지?
예.
넘어간다. 자, 이거 지금, 지금까지 뭐 했어? 지수로그 함수 중에 지수만 했다 알았나?
이동.
뭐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뭔 이동을 해. 자, 봐라. 자, 최대 최소값. 어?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 하나 나온다. 자, 이거 딱 보자마자 삼의 x승의 제곱인 거 나오고 마이너스 플러스 일 튀어나오면 육 곱하기 삼의 x승 플러스 사지. 이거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
묶어.
뭐 하고 싶어?
아, 지워.
치환하고 싶어야 되겠지. 뭐를?
삼 엑스
삼의 x승을 뭘로?
T.
T
t로 치환을 한다.
T.
자, 쌤이 치환을 하면 뭐가 따라온다?
범위
그렇지! 어, 오늘 한 번씩 터주네.
No.
자, 치환을 하면 범위가 따라와야 된다. 자, 범위! 어떤 범위? x의 범위인데 얘는 t로 바꿀 거야. t로 범, t의 범위로 바꿔줘야 돼. t가 뭐야? 삼 엑스제. 자, 여기다 좀 센스 있게 삼의 영승, 삼의 x승, 삼의 이승 됐나?
음.
오, 그러면은 삼의 영승 얼마?
일.
일. 이상 t는 얼마 이하? 구 이하. 자, 이게 중요한 거야. 포인트지. 이걸로 바꾸면 이 식이 이렇게 바뀐다. 어떻게? 위에 그대로 쓸게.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사로 바뀌는 거야. 이 이차함수잖아. 이차함수. 이차함수 최대 최소는 알겠지만 내가 다시 하나 풀어줄게. 최대 최소 구하려면 뭐부터 구해야 된다? 꼭지점 일단 구한다.
꼭지점.
꼭지점을 구하는데 꼭지점이 이 범위 안에 있는지 확인해야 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린다. 어떻게? 어, 뭐 암산 안 되면 바로 쓰자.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사 하면 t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플 마이너스 오다. 삼 마이너스 오지?
네.
자, 삼 마이너스 오. 자, 이 그래프 땡겨오자. 보이나?
네.
삼 마이너스 오에 자, t의 범위 일에서 구까지, 일에서 구까지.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최대값은 삼하고 일하고 거리랑 삼하고 구하고 구가 멀지?
네.
그럼 에프 구 값이 최대값이 되겠다. 됐나? 넘어간다. 자, 이거 뭐 필기 시킬 거는 쌤이 중간에 멈출 테니까 일단 요 책풀이에 있는데 쌤이 지금 이거면 이거, 이거면 이거라는 거 있지? 그거를 잘 보고 외워라, 알았나? 자, 그 다음에 로그다. 지수 끝났어. 지수 끝났어. 자면 안 돼. 졸리. 야, 내 목소리에 잠 오는 사람 있나? 그렇지, 감미롭긴 하지. 내 목소리 약간 가... 쌤이 조금 인강을 이래 찍, 찍고 다시 듣잖아. 나도 잠이 안 오더라. <laughs> 나도 목소리 딱, 어, 쌤 목소리 좀 날카롭대.
네.
어?
아니.
인정하지 말라고.
네.
감미로워요.
그렇지. 좋아, 좋았어. 사회생활을 그렇게 배우는 거야. 자, 그 다음 로그 함수다. 로그 함수. 어우, 좋아, 좋아. 끝.
저 이렇게 막 해도 돼요?
내 마음이지. 내, 내 인강인데.
아, 네.
어쩌라고? 니가 왜? 이게 막 하는 것처럼 뭐 앞에 인트로에서 다 했잖아. 그 내용이야. 가고 지금 로그에 대한 내용은 뭐다?
간단하다.
고일 때 했던 거야. 알겠나?
네.
자, 그래프 내가 안 했나 이거?
했어요.
넘어가. 성질. 그래프 그리면 성질 보인다 알았나? 넘어가. 다 했어. 다 했어. 자, 간다 알았나? 왜 어이없나? 내가 그렇다고 아까 지수할 때 그래프 그린 거 그거 말고 딴 거 뭐 쓴 거 있나? 없잖아. 쌤이 앞에 인트로에서 해준 거 그거 말고는 쓴 게 없어. 아, 뭐 꼭지점? 그거는 중학교 때 한 거잖아. 알았나? 그거 말고는 새로 배우는 것들은 쌤이 다 상호가!
어, 놀래라.
아, 그냥 하품한 거예요, 쌤.
어, 하품했다고 인정했네?
네.
어머님 상목이 하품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점근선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 자, 구한다 알았나? 자, 기본꼴은 뭐다? y는 로그 이의 x, 얘 그래프야.
로그 이
네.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y축으로 일.
일.
됐나? 자, 기본꼴 그린다. 기본꼴 그린다. x축, y축, 제로. 자, 함수, 나도 사실 함수 이거 뭐 좌표평면 설명하자면 또 길지만 이건 꼭 써주지 않았나? 이건 꼭 써줘. x, y, 제로. 왜냐하면 너희는 이과잖아. 이 정도 배우면 이과야. 이과들은 기본 틀은 갖고 있어야지. 나중에 어려운 거 풀면 축을 바꿔, 축을 y를 이쪽 쓰고 x를 저 위에 써도 상관없다라는 내, 나만 알아보면 되니까. 그래서 항상 명시를 해줘야 된다. 자, 그 다음 기본꼴. 자, 이렇게 된 거 알겠나? 자, 얘를 이동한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갔네. y축으로 일. 이렇게 갔네. 맞나? 그럼 한 칸 뒤에 거 이게 점근선이라고 요렇게 올라간다 했지? 됐나? 여기다 요거 요거 써줘야지. 일 써줘야지.
아.
그래프 그리고 정의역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일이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y는 로그 이엑스. x 앞에 마이너스 뭐 대칭?
마이너스 대시.
y축 대칭. y축 대칭. 어, 얘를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이쪽으로 걸, 요렇게 되나?
네.
알겠지? 이거는 안 그린다. 요 밑에 있지, 여기. 자, 그 다음, 어, 얘는 어디 앞에 마이너스?
Y
y 앞에 마이너스지?
X
네.
어디 대칭?
X
x.
X.
아, 역시 잘한다. 요렇게 되는 거 알겠지? 자, 넘어갈게. 로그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흐름이 다 똑같은 거야. 흐름을 빨리 파악하는 거야.
그 다음 어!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래. 감정을 갖고 너무 아는 거지만 감정을 갖고 이 통일. 그렇지. 뭘 통일해?
밑.
그렇지. 밑을 통일한다. 자, 어떻게? 어, 요거 로그 너희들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성질들을 알아야지 푸는 거야. 왜? 이의 이승에 삼의 이승이니까 이, 이 튀어나오면 약분되고 로그 이의 삼인 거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팔은 이의 삼승이니까 삼 튀어나오고 육십사는 뭐에? 사의 삼승이지.
네.
로그 그러면 이의 사가 로그 이의 오고. 쉽, 쉽지?
네.
확실하나? 자, 그 다음에 어? 얘도 얘도 간다. 삼분의 일에 이고 구분의 일에 로그 삼분의 일 루트 오 이거 되나? 어? 되나? 이거 안 돼?
그런 것 같아요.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이 튀어나오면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 다시 위로 올라가니까 오의 이분의 일승이야. 루트 오지. 이거 로그 성질 잘 알면은 금방 나온다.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있는 거지. 맞나? 근데 이 마이너스를 올리면은 없어지고 삼이 되는 거 알겠나? 요렇게. 됐나? 삼분의 일은 큰 게 작은 거지. 얘가 제일 크나? 그 다음 그 다음 하면 부등호는 뒤집어주면 되겠지. 오케이? 넘어간다. 자, 역함수를 구한다. 역함수. 자, 이제 쌤 봐라. 아까 앞에서 했던 그래프 개형과 이동으로 다 푸는 거야. 자, 이동은 내가 몇 학년 때 가르친다?
중이.
중일 때 가르치는 거 봐라. 중일 걸 리뷰해가지고 지금 다 푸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걸 잘 해야 된다고. 하지만 앞에 뭐, 자, 중학교 실업계 나온 사람 웃으라고. 편집이다란다. <laughs> 맞죠? 그렇지, 편집자. 자, 됐어. 자, 간다. 자, 간다, 간다. 자, 봐라. 아, 이거는 역함수 구하는데 잘 봐. 역함수는 엑스와이 자리 바꾸는 게 끝이야.
네.
맞나? 자리 바꾼다. 자, 자리 바꾸고 여기 쓸게. 이게 마이너스인가?
네, 마이너스요.
아, 좀 빔이 좀 이상하네. 그러면 자, x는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일이 역함수인 거 알겠나?
네.
자, 그런데 우리는 항상 함수는 y는으로 만들어야 된다 했다. 맞나? 그래서 y는 만들려니까 넘기면 x 플러스 일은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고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이고, 맞나?
삼 넘어가고 마이너스 넘기니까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삼인가? 안 틀렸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중요한 게 지수함수는 항상 뭐보다 크다? 지수함수 뭐보다 컸노? 영보다 크지?
네.
그러면 빼기라면 항상 y는 뭐보다 커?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항상 크지? 이해되나? 여기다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적어줘야 된다. 알겠나? 그래야지 이 함수가 정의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로그는 이게 정의됐다는 건 안에 게 성립한다는 거지. 얘는 음수가 아니란 거야. 알겠나? 그래서 얘는 범위를 안 적어줘도 돼. 그래서 xy 자리 바꾸면 x는 로그 삼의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고 넘어가고 로그 삼의 y 마이너스 이, 얘, 얘 먼저 썼다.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y 마이너스 이는 삼의 x 마이너스 일. 따라서 y는 삼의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가 되지. 뭐 기본적인 연산이라서 선생님은 그냥 쭉쭉 뭐 겹쳐서 썼어. 알아보겠지?
예.
뺏기지 말고 너희가 풀어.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자. 어, 좋았어. 자, 우리 아까 그래프 할 때 뭐라고 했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역함수 관계인데 어디서 만났어?
X축.
일 영, 영 일.
Y축. 일 일.
역함수 관계는 어디서 만나?
Y는 X.
y는 x에서 만나지. y는 x 대칭이니까 그 그래프 다시, 자, 앞에 넘겨. 그래, 그림 보자. 그림. 그림 보면 이의 x승 그래프랑 y는 로그 이의 x 그래프는 어디서 만나?
Y는 X.
y는 x에서 만난다. 맞나? 이거 앞에서도 많이 했다. 역함수와의 교점 구할 때는 그 함수와 그 함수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는 게 쉽다고. 알겠나? 자, 그래서 이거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나는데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y는 x하고 둘이 연립을 하는 거야. 알았나? 이거 중요하다. 따라서 로그 a의 x 플러스 m은 x, 여기에서 어디서 만난대? x가 일일 때 삼일 때.
일,
여기서 너희들 여기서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 y는 x도 이거를 지나겠지. 그러면 몇 콤마 몇이야 일, 삼이라는 거?
일 일.
일 콤마 일과 삼 콤마 삼을 지난다고 얘를 바꿔서 이해해야 돼.
삼
알겠지? 그래서 일 콤마 일 집어넣고 삼 콤마 삼 집어넣으면 에이엠을 연립해서 풀 수 있다. 됐나? 연립해서 푸는 거는 너희가 지수로그 연산하듯이 하면 나오니까 일단 포인트 알겠나? 역함수와 만나는 것은 y는 x와 만나는 것과 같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만나는 x좌표가 일, 삼이면 일 콤마 일과 삼 콤마 삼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됐지?
예.
넘어간다. 자, 그 다음. 자, 활용. 잘 봐. 마지막 문제인가?
아니요.
아, 더 있어? 두 개 더 있어? 자, 가자. 잘 봐. 어우. 단순한 그래프 나왔지? 아까 쌤이 예를 들었던 그래프 아이가? 맞지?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 그리면서 예, 예를 들었던 이엑스랑 로그 이엑스잖아.
네.
얘는 무슨 대칭?
Y X.
y는 x.
그렇지. 근데 이 문제 풀 땐 필요 없어. 뭐 어이없어? 그냥 생각해. 그렇지. 자, 봐라. 이엑스 내가 포인트 잡은 이 점 뭐라고 했어?
일 영. 아, 영 영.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이지 일.
네.
자, 요 a 집어넣었어. 로그 이의 a가 일이야. a는 얼마야?
이, 영.
어? 로그 이의 얼마가 일이야?
예, 영.
이.
이제 이.
네.
됐나? 로그 이의 이가 일이라고.
아.
로그 a의 a가 일이야. 로그 공부 다시 하자. 자, 그 다음에 이야. c는 얼마야?
사.
이의 이승 사지. 맞나?
네.
네.
자, 그 다음에 얘가 y가 사가 되려면 b에 이의 뭐가 사야?
십육.
십육.
그래, 이의 이, 이의 사승이 맞나? 십육이 맞지? 자, 그 다음에 십육이야. 자, d는 뭐야? 이의 십육 승이겠지? x가 십육이니까 이의 십육 승이겠지, y는. 됐나? 그래서 A, B, C, D 다 곱해봐. 너희가 해. 알겠나? 넘어간다. 좌표 잡기 쉽지?
예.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고?
그래프를 알고 있냐?
어? 이 문제 풀 수 있는 열쇠가 뭐야?
영 점 일.
그렇지. 영 콤마 일이 포인트다. 영 콤마 일 찾아내는 게 포인트라고. 그거 찾아내면 다 풀 수 있다. 알겠나? 자, 넘어가자. 어, 로그 최대 최소. 감사하지? 딱!
일, 사 집어넣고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 끝. 맞나? 맞잖아. 쉬운 거 가르쳐줬다. 그 다음에 어 이 번도 이 번도 얘도 위로 볼록이지, 위로. 맞나? 그러면 얘는 뭐만 가져?
최대값.
최대.
최대값.
최대.
얘는 최대값만 가져. 그럼 전체적으로 무슨 값을 가져?
최대.
최소값 가지지. 이분의 일이잖아. 반대라고. 알겠나? 그래서 얘의 최대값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최소값 구하면 돼. 알겠나? 한번 구할까? 안 해도 되겠지?
해주세요.
그래, 꼭지점 찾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사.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 이 콤마 팔인가 알겠나?
예. 네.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야?
팔.
팔이지?
네.
이게 팔이야, 최대값이. 그러면 최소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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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팔 넣으면 돼. 로그 이분의 일에 팔. 아, 이걸 계산 못하나? 이분의 일에 팔. 얘는 이의 삼 승이지?
네.
삼 튀어나오지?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지? 마이너스 일 튀어나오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알겠나? 할 수 있겠나? 틀린 거 없지? 지운다.
네.
자, 그 다음에 아! 준서야, 하품 그만. 그렇지.
혹시 이거 이름도 다 나가요?
이름은 B 처리 안 합니다. 하고 엄마한테 보여주, 엄마가 언제든지 볼 수, 아, 입안 수업 어떻게 하는지 엄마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다 링크 걸어줄 거예요. 시작은 유튜브부터 바로 올라갑니다. 엄마 유튜브 할 줄 모르는 엄마 없지? 그렇지. 자, 엄마들한테 유튜브 주소 보내드릴 거야. 애들이 이렇게 수업합니다 하고. 영수야, 아까 답 틀린 거 다 네 목소리 엄마는 알아들으시겠지?
와.
<laughs> 자, 보자. 네 성적이 왜 그런지 엄마는 아실 거야 이제.
아.
나는 열심히 수업하는데 쟤는 열심히 다 틀려. 성적이 안 나올 수밖에 없지. 자, 간다. 딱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
시원. 시원.
그렇지.
시원.
뭐를?
로그 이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을 한다. 치환하면 뭐가 따라온다?
범위.
범위가 따라온다. 범위는 어떻게 된다?
저기 넣어요.
어?
일이랑 팔에.
아, 아까 내가 센스 있게 하라 했잖아. 이거 밑에 로그 이를 다 취하면 되지. 요 빔 뭐 안 보이겠지만 로그 이를 취하면 로그 이의 일은 이거 영, 그렇지.
영.
영 이상 t는 얼마? 로그 이의 팔은 삼.
삼.
그렇지. 영, 삼. 됐나? 그 다음에 얘를 변형을 조금 t로 하면 되지. T로 하면 t의 제곱 맞나? 마이너스 자 로그 x제곱에 이는 앞으로 끄집어내지. 이 티 플러스 이다. 따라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쌤이 여기서 땡겨와서 쓸 수도 있지만 요거 그냥 외워놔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 수 있잖아. 맞지?
네.
더하고 빼고 반의 제곱. 그러면 얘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일이지. 일, 일이. 어 여기 센스 있게 이것도 그려놨네. 일, 일. 범위 영에서 영에서 삼. 최소값 일, 최대값은 삼이 넘으니까 에프 삼 값 오. 최대값 오. 최대 최소값 알겠나?
예.
자, 이게 지수로그 함수의 기본 문제들이야. 자, 그 다음에는 지수로그 방정식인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